예, 어, 안녕하세요, 노기입니다. 예, 오늘은 어, 시즌을 이제 종료할까 합니다. 시즌, 어, 지금 이제 투발라 장비는, 어, 그 뭐라고 불러야 되지? 아, 유. 돈까지 원래 해야 되는데, 아, 돈까지 하기 하다가는 뭐, 이거 다 장비 다시 뽀개질 것 같고, 예, 저는 그냥 유까지만 해가지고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사 강, 흔히 말하는 사 강이고요. 악세는 <laughs> 목걸이 하나 질르다가 목걸이 막판에 삑사리 나가지고, 어, 악세는 실패했지만 나머지들은 돈까지 다 했습니다. 악세는. 가보, 갑바는, 아, 퍼센테이지가 너무 낮아가지고, 아, 반복하기가, 물론 이제 이, 지금 시즌을 계속 뛰면서 반복으로 강화도 가능하겠지만, 아, 쉽지 않기 때문에, 아, 지금 이제 남은 이 발크스의 조언도 몇 개 없고, 아, 더 이상 무리하다가는, 아, 위험하겠다 싶어서 여기에서 시즌 졸업을 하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대화, 어, 푸가르랑 대화를 해야 돼요. 지금까지 그 투발라 장비를 했, 그 제작이나 그런 걸 할 때 많은 도움을 줬던 푸가르와, 아, 대화를 하면 되고요. 아, 뭐 교환할 게 있나요? 아, 지금 제가 시간이 있-, 이거 어차피 못 쓸 거거든요. 이 시즌으로 다시 이제 돌리면 이거 못 씁니다. 시즌 캐릭터가 일반으로 전환하면 못 쓰니까, 아, 나루스에서는 의미가 없고요. 예, 나루스에서는 의미가 없고, 발크스의 돈 사십 개, 요거는 쓸만 하겠네요. 외침, 예, 요렇게. 일단은 가진 걸 일단 바꿨어요. 예. 더 바꿀 게 있나 싶은데, 자, 더 넓고 강한 자들이 즐비한 곳으로 도전하고 싶으면 레일라를 만나? 대화를 해보면, 어? 레일라를 만나야 돼? 어잉?
헉. <coughs> 레일라로 가야 된다고 하는데, 어허, 뭔데? 예, 뭐, 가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그 목걸이까지 다 풀강하고 싶었는데, 아, 어, 지르다 보니까 막판에 사 강에서 오 강 하는데 뽀개졌어요. 아시죠? 그렇게 확 갑자기 안 되면 확 짜증나는 거. 여기서 계속 시즌 노가다를 해가지고 삼월 전까지 노가다를 하면 물론 받을 수 있겠죠. 각, 그, 계속 투발라 강석을 모아가지고 할 수 있습니다. 예. 하지만 목걸이가 이게 대체품이 있다는 거. 제가 지금 카포티아 목걸이가 있어요. 이게 투발라 목걸이 동하고 맞먹을 거예요. 일반으로 전환하면 그냥 이거 끼면 되거든요. 어, 굳이, 어, 투발라 지금 일 강을 쓸 필요도 없고 오 강을 만들 이유도 없습니다. 예. 그래서 그냥 별로, 아, 그냥, 아, 노가다 뛰기 귀찮고, 에이, 또 아직, 얘는 아직 조련이 낮아서 잘 안 돼요. 아, 말 기본 스피드로 달려가는 게 더 빠른 것 같아요. 얘, 얘 입장에서는. <coughs> 예, 뭐 아무튼 그래가지고 짜증이 확 난 상태라 그냥, 아, 시즌 캐릭터 전환해 버리자. 어차피 전환하면 미련도 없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냥 좀 여유롭게 즐기고 싶거든요. 이 시즌 캐릭터 하려면 자꾸 이거 동으로 바꾸고 싶고 매일 고생할, 매일 고민할 거예요. 이거 동으로 바꾸면 어떨까? 동으로 한번 도전해 볼까 말까.
지금 여기에서 약간 액세서리는 파괴가 나는데 이런 방어구나 무기는 파괴는 되지 않는데 등급이 떨어지거든요. 등급이 떨어져 다시 올라가기가 쉽진 않아요, 또. 예. 그래서 또 운이 없으면 떨어졌다가 또 떨어질 수도 있고. 아, 숙련도 올렸네요. 아, 그럼 잘 좀 잘리려나 이제? 안 떨어지고. 오, 에이, 그래도 떨어지네. <laughs> 뭐, 말 타고는 뭐 주구장창 다니는 게임이니까, 예, 뭐 그런 거 딱히 신경 안 쓰는데요. 울림의 땅? 오늘 어디지? 울림의 땅이? 잠시만요. 아, 뭐 거의 다 와가네요. 예, 이제는, <coughs> 아, 전에는 이게 되게 멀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제 이, 이 대륙을 모험하다 보니까 이건 별로 먼 게 아니었어요. <laughs> 이제 별로 신경 쓰이지 않아요, 그런 거. 그리고 이제 말도 기본 스피드가 좀 좋아지다 보니까 지금 여기 카마실비아에서 이쪽에 지금 제 지도상으로 끝이 되고 있는 아레아자 마을까지도 한번 가봤는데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해요, 이제. 아, 진짜 넓죠? 장난 아니에요. 예. 아, 나가 떨어진다. 뭐 하루 이틀 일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어, 이제 편하게 생각하고 가고 있습니다. 여기 이런 그냥 배경 보면서 다니는 것도 재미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예. 워낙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하는 똥개 훈련을 많이 시키다 보니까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해요. 지도를 쓸 때는 진짜 사막에서 좀, 아, 짜증나 그럴 때 쓰고, 일단은 지금 시즌 서버에서 뭐 편하게 leveling을 했는데, 그냥 한번, 어, 시즌 서버 밖으로 나가면 더 경험치도 덜 먹죠. 예.
근데 이제 한 육십일 정도 치면요, 어, 레벨의 목적이 있다기보다도, 어, 레벨보다는 이제 뭐, 스킬 연습이라든지 뭐 그런 거에 오히려 더 중점적이게 되는 것 같아요. 예. 레벨로는 그냥 이제 일반적인 캐릭터 레벨로는 더 이상 배울 게 없어요. 육십일 렙이 되면. 예, 스킬 포인트로 스킬을 더 박아준다거나 해야지 이제 캐릭터의 강함이, 예, 드러나는 거고요. 예. 어느덧 목적지가 가까워져 가고 있습니다. 왜 여기까지 오라 그랬는지 잘 납득은 안 되는데. 어디야, 어디? 어디로? 아, 위로? 이거 잘 안 오는 데인데. 얘한테 오라고? 아, 시즌 서버 수료 선택의 기로에서 더 넓고 강한 자들이 존재하는 세계로 새로운 도전할 수 있도록 준비해 놓을게. <coughs> 더 이상 상단의 지원을 받지 않고 더 넓은 세상에 도전. 언제든지 자신에게 말을 하게 될라. 어, 어. 해당 일화를 완료할 시 시즌 캐릭터를 일반에 전환할 수 있는 명예로운 모험가 증서를 받을 수 있다. 음, 자, 어? 벌써 푸가르의 초시계는 가지고는 있는데, 예. 아, 푸가르는 여기에는 없을 테고, 예, 푸가르 여기 있죠. 상단에 도움을 그대에게 증서를 주겠소. 시즌 서버 수료, 더 광활하고 더 거친 세상 속으로 퀘스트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증서를 테니 증서를 읽어보세요. 명예로운 모험가의 증서 아이템을 사용하면 일반 캐릭터로 전환할 수 있답니다. 추억이 담긴 선물 상자를 받을 수 있고요. 투발라 전환석 상자, 예, 부위별로 전환을 해야죠. 예. 그리고 푸가르의 응원문, 이렇게 세 개를 받네요. 어, 명예로운 모험가의 증서. 자, 자, 뭐, 예, 아니, 아니, 잠깐만요. 진행 중이잖아. 아, 이 증서를 사용하래요. 아, 그리고 기존에 제가 이 <coughs> 시즌 패스로 받았던 이거 그 까마귀 상단 공원 증서는 신이 종료가 돼도 계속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시즌 서버가 아닌 일반 서버에서만 사용 가능하다. 자, 그럼 일반 서버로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룰루피.
예, 일반 서버로 이동을 합니다. 일단 그렇게 이동하라고 써있으니까 <laughs> 저는 써있는 대로. 예. 어, 시, 가방, 푸가르의 초시계를 가방에 설치하고 있는 시즌 캐릭터는 사용할 수 없다는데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예, 이거를, 예, 뭐 이런 거, 뭐 이렇게 시즌 캐릭터 자격을 일반 캐릭터로 전환하는 건데, 아, 지금 의미 없으니까 버리겠습니다. 깔끔하게 버렸고요. 증서 사용하겠습니다. 예, 썼죠. 푸가르가 얘기하자고 해요. 그대의 행운이 항상 따르기를 빌며 언제나 당신을 먼발치에서 지켜보겠소. 오케이. 이 투발라 전환사 상자를 이용해서 이 투발라 무기를 바꿀 수 있어요. 뭐 시즌 패스 선물인데, 예. 어허. 시즌 특별 선물로 시즌 선물 교환권, 공헌도, 그리고 크론석, 그리고 주스를 주네요. 아, 뭐, 어, 뭐, 뭐, 받을 수 있네요. 아, 이천이십일 시즌 선물 교환권이 하나가 있으니까, 카포티아 목걸이, 오, 파이브. 좋네요. 어, 교환. 어차피 목걸이가 제일 부실하니까요. 예. 일단 오렌지 주스는 창고에 좀 넣고요.
아유, 사람들 왜 이렇게 많이 모여있어. 아, 주스는 쪼렙 캐릭터들 먹으라고. 아, 주스는 일단 주고요. 아, 인벤이 좀 찾는데, 어, 다른 거 넣을 건 없어 보이죠? 균열의 메아리도 이거 시즌 서버에만 가능한 거라. 균열의 결정도 마찬가지로. 아, 요거는 일단 가지고 있어 보고요, 두 개는. 아, 이거 오로라 이거 바꿀 거라. 안 바꿔왔네. 근데 얘가 원래 바꿔줬던 기억인데. 다음에 시즌 캐릭터 있으면 걔한테 넘겨주던지 할 거예요. 예. 후가르의 응원문? 뭐죠? 예. 올곧은 마음을 가진 그대에게 겨울의 초에 막 태어난 새싹 같은 그대는 어느새 소나무같이 올곧은 모험가가 되었구려. 그대가 어느 모험을 하던 어느 인연을 맺던 지금처럼 올곧은 마음을 유지할 거라 믿소. 계절이 변할수록 그대에게서 뻗은 가지는 더욱 드높이 자라나겠지. 그대의 가지에서 피어낼 아름다운 꽃을 기다리며 대행수 푸가르. 예. 푸가르가 뭐 좋은 얘기해준, 예, 뭐 그런 거고요. 아. 예, 착용이 안 되죠? 이렇게. 안 됩니다. 바로. <coughs> 이럴 때 필요한 거는 투발라 전환석 상자거든요. 자, 허리띠, 반지, 귀걸이, 목걸이 일단 하나씩 쓰도록 할 거예요. 네, 뭐 즉시 개량. 어? 뭘로 줘야 돼? 아, 전환석. 개량석을 선택을 하고 바로 어차피 근데 전환을 했지만 이거를 쓸 생각은 없어요, 지금. 예. 이게 압도적으로 더 좋기 때문에. 아, 그 지금 방어구랑 그런 장비가 다 초기화가 됐네요. 일단 무기 세 개 빼고요. 응? 뭐라고? 음, 어, 엄마가 오라고 하네요. 일단 그 요거 하던 거는 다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하던 건 마무리 지어야죠. 아, 어차피 뭐 이거 개량은 다 지금 바로바로 귀걸이 못 쓰는 거. 아, 목걸이는 카포티아니까 상관없고요. 투발라 반지, 액세서리 먼저 다. 어, 목걸이 개피 보긴 했는데 뭐 아무튼 전환하면서 다행히 목걸이는 뭐 복구가 된 상황이네요. 이 카포티아 목걸이로. 그래서 저처럼 개피바도, 어, 부활이 가능하다. <laughs> 어, 나머지 장비는 제 서브 캐릭터한테 넘겨주면, 예, 알차게 쓸 것 같아요. 이제 갑옷 남았나요? 예. 예, 이제 하나씩 투구, 아니 갑옷, 갑옷 전환석 넣고, 아이고요. 예, 애니메이션 볼 필요 없죠? 예. 장갑 넣고, 신발 넣고, 투구 넣고, 예. 개량석으로 다 개량했어요.
예, 이백팔십삼에 이백삼십육. 예, 뭐 전에 전투력을 되찾았습니다, 다시. 그리고 이제 여기서가 하나 더 받은 게 추억이 담긴 선물 상자죠. 어, 뭐, 뭐 건강주스, 우두머리 장비 교환권. 이거는 이제 우두머리 장비로 교환할 수 있대요. 음. <coughs> 이거는 사용하기 나름일 것 같고요. 어, 그리고 학사모, 황금 학사모는 돈이라고 하더라고요. 크론석, 그리고 그 외에 뭐 이벤트 지원 증서나 뭐 일련의 눈물, 어, 금음달 비전서 이런 거네요. 예. 황금 학사복은 이게 그러니까 판매가가 천만 원, 예, 입는 거 아니에요. 복장 아니고요. 학사모는 머리. 어, 가까이 볼까요? <laughs> 학사모네요. 말 그대로 진짜 학사모입니다. 아, 학사모니까 그래도 사진 찍어놔야 되나? 잠깐만요. 예, 학사모 사진 찍었습니다. <laughs> 뭐 졸업이니까요. 시즌 졸업. <coughs> 예, 뭐 이렇게 뭐 여러 가지를 획득하는 걸로, 어, 시즌 졸업이 완료되네요. <clears throat> 예, 뭐 이런 정령석이나 그런 거 받은 거는 다른 캐릭터들한테 넘겨주면 될 것 같고요. 아, 뭐, 어, 의외로 그냥 수월하게 마무리가 된 것 같아가지고 뭐 그냥 시원섭섭하네요. 이제 시즌은 저, 졸업을 했고, 이제 드디어 저 캐-, 제 캐릭터들하고 같이 혼용하면서 사용이 가능하게 됐습니다. 예. 일단은 뭐 지금까지 썼던 이, 이 카포티아 목걸이나 뭐 투발라 목걸이 같은 경우는 뭐 다른 서브 캐릭터들한테 넘겨주는 방향으로, 예, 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오늘은 시즌 캐릭터 졸업을 어, 해봤는데요. 어, 아, 모자가 어떤 거지? 지금 이제 이거는 제가 퀘스트 패스 진행하다가, 예, 키벨리우스 장비 칠 일짜리를, 어, 기간제로 얻은 거라, 예, 어, 과금은 한 건 아니고요. 예, 얻은 거라 그거 이제 사용하는 거고, 키벨리우스 장비 이거 칠 일 다 떨어지면 제가 원래 썼던 체크메이트 다시 쓸 생각입니다. 예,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예, 시즌 캐릭터 시즌 졸업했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안녕.